야, 안 찍어도 되겠다. 반갑습니다. 인천에서 온 남자, 소통이 전부인 남자, 삼분맨 유용수입니다. <laughs> 아, 아, 아. 인천에서 태어난 저는 울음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생긴 거는 상남자지만 뭐를 그렇게 표현하고 싶었던지 참, 시장에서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저는 나대는 것을 좋아했죠. 내 쏘쌉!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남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소통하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항상 가능한 것이 아니었어요. 초등학교 때 호주에 갔는데 영어를 한마디도 하지 못해서 친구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어 대신에 다른 것을 도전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beatbox를 연습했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의사소통은 꼭 언어만으로 가능한 게 아니라는 것을. 일 년 후 저는 호주에서 한국으로 돌아왔고 한국에서 조금 지낸 뒤 좋은 기회를 얻어 미국으로 유학을 다시 가게 되었어요. emory 대학교로 들어가게 되었지만 조금 더 넓은 기회를 얻기 위하여 georgetown 대학교로 편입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의사소통을 하고 싶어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bodybuilding을 시작하였습니다.
Around me, under and above. You may not know me, but I want you close. All around me, under and above.
대회에 입상은 못했지만 근육을 만들면서 제 몸으로 저의 성실함을 대변할 수 있다는 또 다른 소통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와중 다른 유학생들처럼 열심히 공부를 하여서 마케팅 회사에 취업을 하였지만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귀국하였습니다. 한국에 들어와 부모님과 상의 후 취업 준비를 한 번 더 하였고 저는 외국계 부동산 회사에 취직하여 애널리스트가 될 수 있었어요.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통하여 저의 능력을 펼칠 줄 알았으나 제 생각과는 많이 달랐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일을 하면서 현실에 안주하고 도전하지 않는 제 모습이 변명같이 느껴지는 게, 그래서 저는 그 일을 그만두고 꿈꿔왔던 영어 강사가 되기로 하였습니다.
He actually makes, you know, everything.
Yeah.
Okay. Travel. Very nice. Have you smelled?
Oh yeah.
How was it?
Like uh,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공격받을 때도 좀 더 방어가 쉽겠죠. 그러니까 it's, it's a way of thinking in a logical way. Okay? 그러니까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한번 어디 한번 잡아볼까? 지금 현재 제가 영어 강사를 하고 있지만 가르치는 게 아닌 영어, English로 학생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beatbox, bodybuilding, 영어 이 모든 것이 소통의 수단이었고 앞으로도 그것을 더욱더 발전시킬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삼분맨이라는 유튜브를 시작하였습니다. 쉽고 재밌게 짧은 시간 동안 의사소통의 즐거움을 알려드리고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어 단어는 unknown이라는 단어예요. 어떤 이에게 숨겨진 것을 찾는 것이 힘들지만 저에게는 그 안에서 빛을 찾는 길이 더 궁금하고 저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에요. 여러분, 같이 가요. 소통하면서 제가 얻은 에너지, 기쁨, 행복 전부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Watch for 유용수 삼분맨이었습니다.